정류장 쭉 있는 대로 들어왔고요. 저 앞에 십팔 번 플랫폼이 후아힌 가는 거예요. 버스는 저렇게 저 흰색 저런 버스입니다. 후아힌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내린 곳은 여기 블루포트라고 대형 쇼핑몰이에요. 후아힌에서 제일 큰 것 같아요. 아, 역시 시원한 게 최고야. 어, 여느 쇼핑몰하고 똑같아요. 식당가도 많고 옷도 팔고 캐리어도 팔고 장난감 팔고. 푸드코트 와서 돈가스 카레 덮밥 주문했습니다. 아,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네. 생각이 안 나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해변 도로로 향하고 있는데 맥주 할 곳이 두 개, 두 군데 보였고요. 안쪽으로 가면 더 나올 것 같긴 한데 천둥 치는데 비 오나? 비 올란가?
여기는 얼마냐? 단돈 이만 원. 조식 포함입니다. 멋집니다. 아, 호텔 좋아. 가성비 좋아.
이쪽 거리들이 이제 야시장. 왼쪽에는 로띠를 파는데 아주 유명한 간식거리죠, 태국에서. 아, 역시 동남아는 야시장입니다. 탕후루도 있네요. 오른쪽 방금 지나왔습니다. 야시장 느낌들은 다 비슷한데 그래도 올 때마다 구경하는 재미는 있어요. 저녁 식사를 하기 전에 에피타이저 느낌으로 어, 로띠를 하나 먹으려고요. 달달하니 맛있어요.
이거는 뭐 치킨, 아까 껍데기 같은데 이것도 한번 사봤어요. 간식거리 먹고 국수를 먹으러 왔는데, 와, 국물이 기가 막힙니다. 이거 국물이 엄청 맛있어요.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성태우에서 내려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십 분 이상 걸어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가는 곳은 카오 따끼얍 사원입니다. 그 사원이 음, 산이라고 해야 되나? 언덕에 있어요. 그래서 거기가 후아힌 해변을 감상하기에는 아주 좋답니다. 저 앞에 언덕 보이시죠? 사원 탑도 보이고 저기가 사원 같아요. 역시 해변가라 그런지 해산물을 많이 팔아요. 언덕이 시작됐습니다. 와우. 아, 저것도 썽태우인데 저것도 올라가나? 거기까지, 사원까지. 아, 더운데 원숭이들이 보입니다. 손에 뭐 들고 있으면 낚아채갈 수도 있대요. 조심해야겠죠. Monkey, monkey. 마지막 남은 고비입니다. 계단. 이 원숭이가 상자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아, 뭐 이 똥인가? 계단에 뭐 검은 게 막 떨어져 있는데 덩어리들이 원숭이 동인가? 오. 다 왔다. 아유, 아유, 아, 여기입니다. 계단을 올라왔고요. 야, 저쪽 제가 뭐 정확히 지점은 모르겠는데 이쪽에서 이쪽이 이제 후아힌 시내거든요. 쭉 이렇게 따라왔어요. 해안 도로로 따라온 건 아닌데 여기 안쪽 안쪽 도로로 쭉 이렇게 왔어요. 그리고 썽태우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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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 끝 여기서 썽태우를 내려서 카메라 가는 방향으로 해서 내 손가락 있어. 여기 여기 손가락 끝 도로 이렇게 쭉 쭉 쭉 쭉 여기 옆에 하천 따라서 쭉쭉쭉 쭉쭉쭉쭉쭉쭉 이제 앞에 뭐 보이지 않아요. 이제 약간 숲길이라 쭉쭉쭉쭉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쭉쭉 어 이렇게 이렇게 쭉쭉 해서 이렇게 올라왔어요. 종들이 쭉 달려 있는데 꽤 많네요. 종 한번 쳐볼까요? 음. 블루포트라는 쇼핑몰에 들어왔고요. 푸드코트에서 음식 두 개를 주문했습니다. 왼쪽이 솜땀, 오른쪽이 카오카모. 호텔에서 한 세 시간 푹 쉬었고요. 오늘 낮에 계속 비가 왔어요. 뭐 지금은 안 오는데 비가 와서 그런지 어제보다는 점포 수가 좀 많이 줄었네요. 이쪽 오른쪽도 어젠 있었는데 오늘은 없고.
Can check in please. Only one minute.
후아힌 셋째 날 아침입니다. 앞에 보이는 저기 버스 사무실에서 내일 방콕행 버스를 예매했어요.
오늘은 그 태국 부처님 오신 날이에요. 오월 이십이일. 아, 그래서 일단 호텔 근처에 사원이 하나 있는데 거기 한번 가볼게요. 아유, 덥다. 오늘도 더워. 여전히 더워. 뭐 항상 더워. 아, 그리고 이제 부처님 오신 날은 술을 안 판대요. 어제 펍에서 한잔 할 때 물어봤어요. 이미 정보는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뭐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매일 술 파냐 물어봤는데 안 판다고 하고요. 그리고 그 많은 가게들이 문을 닫을 거라고 하네요. 여기가 사원이에요.
หนึ่งสองสามสี่เหมือนกันเป็นทั้งสัญญาเป็นทั้งกายคตาสติสองอย่างเลย
예, 스님들께 공양을 하는 곳인 것 같아요. 예, 저 앞에 쌓여있는 물품들이 사람들이 공양한 것 같아요. 물건을 하나씩 드리더라고요. 저는 여기 안에 들어갔다 나왔어요. 이십 바트 시주 했습니다. 이거는 복권 같아요. 후아힌 기차역으로 가고 있어요. 또 기차역이 볼거리라고 많이들 소개를 하더라고요. 후아힌 스테이션 써있네요. 이쪽이 북쪽이니까 일로 가는 게 방콕 가는 거네요. 이쪽은 이제, 이제 남부지방 푸켓 방향 같아요. 여기서 인증샷을 찍어야 돼요. 여기서 많이 찍더라고요. 여기는 한 식당이고요. 야시장 근처에 있어요. 뭐 저는 불고기 잔치국수랑 콜라 제로 하나 시켰습니다. 아, 불고기는 따로 나오네요. 어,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 비가 많이 오네요. 뭐 스콜성 비가 아니라 우리나라 장마 느낌? 아, 삼겹살 땡기네.
아, 근데 오늘 지금 여기 부처님 오신 날이라 술을 안 파는데, 아, 삼겹살에 소주인데. 키는 가지고 나가지 않습니다. 훔쳐갈 게 없어요. 비가 제법 많이 오네요. 어? 맥주 드시는데? 아닌가? 가게에서 어떤 남성분이 맥주 병나발을 불고 계시는데, 오, 아, 술은 팔지 않지만 마실 수는 있다. 뭐 이런 느낌인가? 여기 앞에 노점 국수를 먹었는데 그저께, 아, 어제 먹었나? 와, 진짜 맛있었어요. 와, 근데 어제보다 비가 더 오는데 점포는 더 많아졌네요. 버스 타는 대로 가고 있어요. 바로 앞이에요. 버스가 좀 특이한 버스네. 방콕에 돌아왔어요. 비가 많이 오네요. 지금 라면 먹으러 왔어요. 일본 라면. 소유 라면하고 이거는 두부에 김치, 두부김치. 오늘이 태국 마지막 날이에요. 오케이.